여러분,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지금 촬영을 하다가 잠깐 쉬고 있는데 하나를 발견했거든요. 같이 보시죠. 여기 보시면 그랜저 지금 삼 년에 십만 킬로미터를 탔는데 아직 비닐을 안 뗐어. 이게 말이 됩니까? 여기, 여기도 비닐을 안 뗐어요, 아빠가. 문제가 있을 것 같지 않습니까? 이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이거 아빠한테 청문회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아빠, 아니 저 차를 비닐을 안 떼면 어떡해요?
어? 무슨 비닐?
비닐, 아니 이런 거 안전벨트 저기 비닐하고.
아, 저, 저거 떼면 안 되지.
아니 왜 떼면 안 돼요?
차 팔 때 새거 같이 팔라고.
삼 년 넘었는데 비닐 안 떼고 있으면은 몸에 안 좋잖아요.
음.
비닐이 애초에 안 좋지 않아요?
차를 출고를 하면 거의 실내는 비닐로 다 쌓여져 있다고 보면 돼.
네. 실내는 비닐로 다 쌓여져 있다.
어, 뭐 비닐로 쌓여져 있고 스티커가 붙어져 있고.
네.
근데 저거는 아, 아빠가 사실 저번에 이제 떼려다가 <laughs> 혼자 많이 타고 다니니까 깜빡하고 냅둔 건데, 차에 비닐이 스티커가 붙어 있는 비닐 같으면은 사실 받자마자 바로 다 제거해 주시는 게 좋아요.
네.
그러냐면 보통 사람들이 요 차들을 뽑아서 나는 이거 일 년 뒤에 뗄 거야, 이 년 뒤에 뗄 거야, 그렇게 떼고 나면 왜 새거 같이 또 보일 수가 있으니까.
네.
근데 일 년 뒤, 이 년 뒤 떼다 보면 그 자국이 또 남아요. 자국이 남고 붙어 있는 자리랑 안 붙어 있는 자리가 좀 달라질 수가 있어요.
변색이 되구나.
변색이 될 수가 있고.
떼세요.
차에서 비닐이 다 붙어 있는데 제일 안 좋은 자리가 어딘 것 같아? 그치?
스티커가 보통 어디 어디 붙어 있죠? 눈에 띄게?
자, 대표적으로 문을 열면 의자 시트에 붙어 있고, 그 다음에 플라스틱류 있잖아.
네. 네. 네.
기스 잘 나는 단단한 플라스틱류, 그런 쪽은 다 붙어 있어.
네.
붙어 있고, 어, 그리고 핸들도 쌓여져 있고.
아, 눈에, 눈에 보이는 거는 그렇게 붙어 있는데. 네.
그 중에서 뭐 어떤 게 제일 안 좋은 것 같아?
저는 개인적으로 시트에 비닐을 안 떼고 타시는, 왜냐면은 비닐 냄새가 그 시트를 안 벗겨내면은 새 차 냄새가 이게 되게 오래 갈 것 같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시트에 붙은 비닐 같은 경우는 사실 사람들이 세차 기분 낸다고 잘 안 떼죠.
네. 아, 뒷자리라도.
며칠, 며칠 동안.
<laughs>
근데 그게 굉장히 위험해.
왜죠?
운전을 하다 보면 이게 비닐이랑 뭐 시트랑 이렇게 접착식으로 딱 붙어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씌워 놓은 거잖아.
네.
그거는 의자에는 씌워 놓는 거야.
아. 아.
그래서 앉아서 운전을 하다 보면 이게 미끌미끌해서 움직여.
아하.
이렇게 계속 움직여.
네.
그러면 굉장히 위험해질 수가 있는 거지, 운전을 할 때.
그러니까 사고가 나거나 그러면은 안전벨트를 하더라도 쑥 빠질 수도 있겠네.
쑥 미끄러지는 거지.
아.
어, 그래서 꼭 의자에 시트에 붙어 있는 비닐들은 먼저 제거를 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
떼세요.
근데 그 다음에 제일 또 안 좋은 비닐의 위치가 있어.
네. 말한 거 중에 있어요?
없어. 말 안 한 것 중에 안 보이는 데 있어.
그럼 눈에, 눈에 안 보인다는 거네? 눈에 안 보이는데 여기 스티커를 붙여놓으면 어떡해.
그게 어디냐면 차가 처음 출고될 때는 카 매트, 전에 아빠가 얘기했잖아요.
네. 네.
카 매트, 발판 매트.
네, 발판 매트.
발판 매트가 부착이 된 상태로 차가 출고가 안 돼.
아,
발판 매트가 없는 상태에서 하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그래도 차를 출고를 시키기 위해서 타고 그 차 안에 바닥에 오염이 안 되려고 차 바닥에 비닐 스티커를 붙여놔. 근데 그 상태 그대로 뭐 영업사원이나 차를 출고하신 분들이 그 위에 그냥 발판 매트를 바로 덮어버려.
뭐가 문제예요? 나는 그 문제인지 모르겠는데. 오히려 오래 쓸 수 있어서 좋은 거 아닌가?
그게 음 그렇지. 보통 분들이 다 그렇게 생각하지.
네.
근데 그 천 위에 스티커를 붙이기 때문에 접착성이 또 덜하고, 그래서 습기가 차거나 그다음에 뭐 조금 뭐 오염이 생기거나 그럴 때는 비닐과 천 사이에 뭐 이물질도 생기고 많이 안 좋은 거지.
네.
그리고 공기도 안 좋아질 거고.
네.
그래서 제일 우선순위로 떼야 되는 게 사실은 그 발판 밑에 비닐, 그걸 떼는 게 제일 좋아.
매트 아래 비닐이 있는데 그게
있지. 우리, 우리는 그 출고될 때 모르는 거지. 그 위에 덮어서 출고가 되니까, 매트를 깔아서 출고를 시켜주니까.
아, 차를 오래 타신 분이라도 그거는 모르실 수도 있겠다.
모르실 수도 있고, 어 이거는 원래 비닐이 있어 깨끗한 거 아니에요? 이럴 수도 있고, 중고차 몇 년 안 된 중고차를 사다 보면 그게 붙어 있는 차들도 많아.
아, 네. 아,
어, 그래서 그 비닐은 꼭 떼주시고, 그게 오래되면 또 비닐도 잘 안 떨어져요.
아하.
어, 그거는 바로바로 떼는 게 좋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비닐을 한꺼번에 뗐었던 기억이 있더라도 한 번씩은 다시 확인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이런 거는 몰랐는데, 아, 이거 비닐 하나 때문에 차를 오래 못 쓰는 경우도 생기겠다.
그렇지. 그 곰팡이가 생길 수도 있고, 어, 여러 가지 좀 안 좋은 경우가 좀 많이 생겨.
예, 예, 예. 네.
새 차 티 안 납니다. 꼭 빼세요.
꼭 떼세요.
유자 유자 유자차.